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헬기가 <laughs> 또 지나가네. 아유, 진짜. 헬기. 요즘 진짜 이런 아이들 정말 많죠. 여기 이렇게 지금 한 목대가 망가져서 지금 우리 아우가 22년 10월 말일 날 심은 거네요. 개구쟁이 분에 심은 건데 핑크스팟이네요. 근데 우리 아우가 지금 아파하면서 한쪽 지금 잘라서 해서 갖다 놨네요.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잘라내 주긴 했는데 뿌리 한번 확인해서 얘도 다시 심어서 제가 한번 다시 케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아이는 이제 요런 아이들이 아마 속출할 때는 얼른 발견하셔서 뿌리를 다 털어서 식재를 다시 하시든지, 일단은 조금 빨리 재빨리 그쪽 그 목대 쪽 망가진 쪽을 얼른 얼른 무른 쪽을 잘라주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더 진행이 좀 더뎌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유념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요 녀석은 다음 시간에 제가 식재를 해드리고요. 지금 오늘 갖고 나온 아이가 요 9월 29일, 작년 22년 9월 29일에 식재했던 아리엘 철화네요. 아, 정말 안 커. 진짜 안 커. 란다자리분 예쁘지요. 요런 이제 장식에다가 요렇게 해서 그때만 해도 사이즈가 조금 이제 얘는 좀 작은 거고요. 얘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이 멋스러운 화분 요렇게, 자, 요렇게 요런 장식을 제가 사장님한테 조금 부탁을 했지요. 이렇게 장식을 좀 붙여주세요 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화분이 뭘 심어놓으면 식재해 놓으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이제 제가 갖고 저희 미소토에 옮겨놨던 파스텔입니다. 요런 파스텔을 식재를 하셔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요런 아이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제 제가 오랫동안 갖고 있던 이게 흑장미, 오리지널 흑장미예요. 요 아이가 흑장미입니다. 자, 까뭇까뭇한 이 연탄같이 까만 연탄처럼 <laughs> 그런 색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 아이는, 야, 이름표가 진짜 삭아서 다 분질러졌어요. <laughs> 이제 이게 체리 장미, 체리로즈, 체리로즈인데요. 너무 예쁘죠? 예쁩니다. 그래서 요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이제 식재해주고 싶어서 제가 일단은 요 아이 두 아이가 전부 다 미소토에 식재했던 아이들인데, 글쎄요. 제가 이 체리로즈 이거 5만 원일 때 샀나 봐요. 이게 가격대가 있는데 <laughs> 이름표는 다 부셔져 갖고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요거밖에 못 키운 거는 아마 그냥 진짜 딸딸딸 다 굳힌 거죠. 그냥 물 안 주고 완전히 굳힌 거죠. 그러니까 그때 가격대면은 가격대가 장난 아닌 거죠. <laughs> 가격대 비쌀 때 샀네요. 그래서 이 두 아이를 한번 지금 옮겨줄까 하는데, 일단은 요거 지금 까망이를 한번 흰색 분이니까 옮겨볼까요? 요것도 체리로즈도 이쁘긴 한데 체리로즈도 지금 짤막하니 엄청 오래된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요렇게 식재를 해도 이쁠 것 같고요. 일단은 요 아이 먼저, 지금 제가 이제 요 아이 먼저 화분하고 화분 흙에서 분리를 좀 시켜볼게요. 좀 멋스러워요. 일단은 이 자체가 아주 고급지게 나 난다분, 나 명품하고 그렇게 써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예쁩니다. 진짜 예뻐요. 저는 그래서 요 사장님네 화분 참 좋아하는데, 뭐 화분이야 뭐 저는 잘 크면 다 좋아합니다. <laughs> 다 좋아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요. 요 아이도 여기 풀분에서 진짜 오래 살았거든요. 속이 궁금하긴 해요. 진짜 이 속이 참 궁금해요. 이거는 만약에 여기 깍지가 없거나 깨끗한 적일 경우에는 그때는 막 숯도 그냥 올려주고 그랬었나 봐요. 쓰셔도 됩니다. 이건 제가 쓸 거고요. 그냥 이 안이 깨끗하면 다른 거 쓸 때 그냥 배수층으로 써도 됩니다. 아우, 밑에도 배수층 아주 그냥 이렇게 깔아놨었네. 이것도 깨끗하죠. 깨끗하게. 제가 한때는 우리 이제 그 매니아님들 흉내를 내면서 저도 한번 사각분에 막 이렇게 심어놔 봤었어요. 다육이 저거를. 아무래도 일반 화분보다는 덜 뜨겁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아마 창을 사각분에다 조금 많이 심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래도 화분은 아우, 뿌리 냄새 너무 좋아. 이것도 저희 이제 미소토거든요. 얘는 아마 제가 조금 더 키우겠다고 아마 상토 성분을 조금 더 넣었던 그런 느낌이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도 에스라이트고 뭐고 다 있어요, 지금. 그래도 한참 오래된 아이거든요. 약간의 아치형의. 뜯어볼까요? 잠깐만. 오래 컸다, 여기서. 내가 참 이 포셉을 잘 못 써요. 이거를 참 잘 못 쓰다 보니까 하엽을 잘 못 뜯습니다. 저는 핀셋이 편하긴 한데 이 속이 참 궁금했어요. 이 아이가 몇 년 동안, 지금 거의 한 3년 넘게 지금 이 안에 있었거든요. 3, 4년 정도 있었나? 한 4년 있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이전하기 전에 아마 얘를 풀분에 옮겼다가 여기 와서 한번 또 옮겨준 거예요. 아마 제 기억엔 그렇습니다. 날짜가 없으니까 참 그거는 답답하긴 하네. 요즘은 이제 날짜를 써놓으니까 하나도 안 답답해요. 그래서 그렇게 날짜들을 쓰시나 봐요. 근데 이제 또 웃긴 건 제 식재를 <laughs> 하면서 또 어쩔 때는 그 날짜를 이렇게 특히 다부님하고 식재 영상을 할 때 있잖아요. 그런 또 아이들은 또 날짜가 없어요. 그래갖고 가끔 또 다부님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요. 그 언제 식재했지? 하고 또 그건 또 날짜를 안 써놓을 때도 있고. 그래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썼어야 되는데, 그래서 자, 요렇게. 아우, 얘도 그냥 이게 흑장미 요즘은 교배종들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진짜 얘는 말 그대로 까만 연탄, 얘가 정말 오리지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 아이한테도 또 이름이 다른 이름들이 또 많이 있기도 하죠. 근데 교배종이긴 해도 애들이 조금씩 그 까망이도 얼굴이 다르고 색감도 다르고 무거지니까 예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똑같다 소리는 잘 안 합니다. 조금 이제 삼가해야죠. 왜냐면 아이들이 확연하게 다른 애들은 진짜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묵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금빨이 살짝씩 있는 거는 거의 흑장미 교배종에서도 금 있는 거하고 교배를 시키셨는지 그 금이 있는 애들이 참 많아요. 보면은 잘 크다가도 금이 처음엔 없었는데 금들이 나와요. 막 그러니까 후발성처럼 이렇게 후발성 금이 막 튀어나오더라고요. 와, 깨끗 깨끗. 안에 깍지 하나도 없이 깨끗하네요. 잘 컸네. 잘 컸어요. 고맙다 얘. 잘 커줘서. 이 정도 빡빡하면은 이렇게 막 하엽도 안 띄워주고, 이게 창을 키우시는 분들은 자, 이 매력에 키우는 것 같아요. 별로 하엽이 진짜 몇 년 동안 놔둬도 하엽이 별로 안 져요.
그리고 깔끔하잖아요. 근데 얘네는 또 알 수 없는 게 한번 아파서 그냥 저희가 이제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 케어를 못하는 경우에는 그냥 한 방에 훅 가버려요. 그게 또 안타까울 따름이고요. 자, 여기도 잘라낼까요? 요것도 잘라내고 조금 자르는 길에 여기 옆에 쳐내볼게요. 좀 부드러운 걸로. 좀 끝이 둥글둥글한 핀셋을 쓰면 상처가 안 나고 좋더라고요. 좀 둥글둥글한 걸로. 이 핀셋이 저 작은 핀셋보다는 힘은 없는데 이게 둥글둥글해서 상처는 좀 덜 내더라고요. 뾰족한 것보다, 그 화엽 두는데 뾰족한 핀셋보다는 또 요게 둥글둥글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저 속에 또 속도 한번 볼까요? 아, 적심이긴 한데 잘 컸네. 예쁘네. 근데 제가 아마 더 큰 화분에 해서 물도 막 펑펑 잘 주고, 창은 진짜 물을 좀 잘 챙겨주면 금세금세 커요. 근데 이렇게 얼굴이 많으면은 조금 다져지긴 하는데 좀 더디 자라죠. 얼굴이 얘가 하나였으면 영양분을 같이 안 나눠 먹기 때문에 아마 더 많이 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종류 아이들, 흑장미나 뭐 이렇게 뭐 체리로즈 이런 아이들도 저는 이렇게 군생 키우는 게 좋더라고요. 예, 게베리아 속이든 창이든 간에 저는 군생으로 키우는 게 참 좋아서 이렇게 군생을 키우는데, 또 창 종류는 또 외두로 키우시는 분들은 애두만 또 이렇게 손을 하시면서 나는 외두 얼굴 하나인 게 예뻐 그러면서 얼굴 하나 일부러 있는 얼굴 <laughs> 빼고도 다 뜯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 볼까요? 아우, 예쁘다. 근데 얘가 아치형이에요. 심하게 아치형이에요. 아주 심하죠? 이럴 때는 이 흰색 분하고 참 잘 어울리네요. 그래서 조금 높게 싸서 아마 핀셋으로 안에다가 이제 조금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큰 핀셋을 이용해서 자, 얘를 누르면서 위에서 누르면서 또 저 맨날 하는 거 있죠? 밑에 쪽에다 아래쪽에다가 진짜 아치형은 이게 흙 넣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근데 얘가 이제 딱 자리를 잡고 앉으면 예쁘지요.
그냥 묻어지는 잎은 어쩔 수 없이 그냥 두세요. 이게 그래서 기댄 쌍두 같은 거 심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기댄 쌍두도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되세요. 요렇게 흙을 이렇게 옆으로도 보내고 속으로 밀어 넣어 주세요. 그러면 여기 살짝 이렇게 보면은 요 밑에 흙이 차 있어요. 여기가 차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묻어지는 잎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차피 얘는 또 한 번쯤은 또 다시 손을 봐줘야 돼요. 한 방에 마무리되는 그런 수형이 아니에요. 이 아치형 애들이 공중뿌리가 중간에서 뿌리가 내리는 과정에서 공중뿌리가 엄청 내려요. 그러니까 심하게 이렇게 움푹 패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흙냄새를 맡으면서 밑으로 뿌리는 내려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공중뿌리를 참 많이 내려요. 중간에서 내리면서 그러면서 뿌리가 내려옵니다. 그때 또 한번 다시 이 마사를 걷어내고 안에다 미소토를 넣어주면서 한 번 더 밀어 넣어서 심어주시면 좋지요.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넓은 분의 식재를 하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키울 생각이 없어요. 아까도 이거보다 오히려 풀분 사이즈가 더 좋을 수도 있었는데 지금 얘하고 사이즈는 같은 사이즈예요. 14cm예요. 14cm인데 여기다도 이제 체리로즈는 조금 크네요. 화분이 큰 듯하네요. 큰 듯한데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요 정도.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체리로즈도 이런 식으로 이제 식재를 해주면 되거든요. 자, 요렇게 하고 다시 한번 또 파볼까요? 일단은 이 이제 분생을 만들어 가지고서 요거는 저 잔마사를 제가 소림마사를 넣어 놓은 거 보니까 진짜 오래되긴 했네요. 자, 요렇게 어차피 이 흙은 이제 버릴 거니까 한번 꺼내 볼게요. 아이고, 야, 이것도 진짜 아까 이름표 보셨죠? 제가 더군다나 이게 굵은, 진짜 이 중마사보다 더 굵은 대마사 쓸 때 그때 식재해놨나 봐요. 아마 이거 얼굴 하나짜리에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얘도 한 3, 4년? 그러니까 엄청 안 키웠죠. 왜냐면 가격대가 그 가격대가 적혀 있는 거 보면은요, 진짜 오래된 아이예요. 요즘은 체리로즈 뭐 5,000원만 줘도 사는 거. 근데 저는 이렇게 이제 군생으로 키운 게, 그리고 여름에 잘 넘겼다는 거. 여름에 죽이지 않고, 그게 저는 자, 요렇게요. 다 하고 왔어? 우리 실장님 지금 다육이 보러 와갖고요. 저번에 영상에서 보셨죠? 자, 이렇게. 자, 요렇게 하고요. 얘는 목대도 생기네. 얘를 이제 가격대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안 집어 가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새꾸 또 나오고 있네요. 새꾸가 어우 먼지. 새꾸가 지금 또 나오고 있고요. 이게 흰색 이 란다자리 분하고 참 잘 어울릴 것 같고, 얘는 조금 이제 키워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우 이뻐. 체리로즈 군생으로 이렇게 키우니까 예쁘네. 왜?
그 체리로즈 탐내고 있어요.
아, 그랬어요? 우리 실장님이 탐내고 있었대. 맞아요. 이거 딸랑 하나 있었거든요. 이거 제가 <laughs> 예, 신경 안 쓰고 있던 애를 지금 신경 써서 데려다 심으니까 탐내고 있었대잖아요. <laughs> 자, 요렇게. 그래서 와, 뿌리 봐. 진짜 우리 미소토 뿌리 진짜 장난 아니에요. 흙 보슬보슬하죠. 자, 얘는 좀 뿌리를 좀 잘라주겠습니다. 원래 이 여름에 이런 체리로즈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은 뿌리 자르면. 자, 그럼 뿌리 자르면은 요거는, 자, 애가 말랑어. 지금은 얼굴 얘는 뺑뺑한데 얼굴이 말랑말랑해도 괜찮아요. 그때까지 좀 기다렸다 식재를 하세요. 바로 심지 마시고요. 그게 최고예요. 습도가 높을 때는. 그리고 아까 댓글에 우리 고객님 한 분이 저한테 아이고 저기 다둥이가 다 떨어져요 그러신 분이 있어요. 그렇게 떼굴떼굴하고요. 방울복랑이 금 있잖아요. 그 아이도 습도가 높거나 햇빛 직광이 있고 진짜 여름 장마철 오면은요, 진짜 위에서 상면에서 물 주면 다 떨어져 버려요. 그런 아이들은 이제 아메치스니 뭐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전부 다 이런 아이들은 물을 밑에서 둘러서 주세요. 그게 최고예요. 테두리 쪽으로 살짝 둘러서 주세요. 그리고 여기 뿌리 쪽은 또 고무부럭으로 한 번씩 털어서 깨끗한지 확인하고요. 이렇게 해야 깨끗한지 확인이 되지요. 이런 아이들은 뿌리가 많이 안 달려 있는 게 답입니다. 뿌리가 많이 달려 있으면 이 얼굴 계속 조그만해지고요. 꼴보기 싫어져요. 그냥 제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 그랬죠. 그냥 수입 들어올 때 그냥 아무것도 안 달고 들어온다. 그 생각만 하세요. 그냥 흙이고 뭐고 다 잘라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게 해서 키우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냥 뭐, 야, 넌 집이 너무 크다 얘. 어떡하니? 나 이렇게 집이 큰 거 싫은데. 잠깐만. 마사를 조금만 더 높일게요. 저 집이 너무 크다 얘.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이 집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얘는 이 집이야. 근데 원래 이제 조금 크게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맞아요. 이 사이즈가 맞는 사이즈인데 저는 크게 키우고 <laughs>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솔직히 사이즈가 지금 저한테는 얘가 조금 부담스러운, 어서 오세요. 부담스러운 지금 사이즈예요. 얘네들을 안 컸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그러니까 얘가 딱 준품 사이즈 화분이긴 합니다. 14, 15cm. 근데 14, 15cm 화분들 참 좋아요. 우리 고객님들 약간 키핑장 계시거나 그런 분들은 이 란다자리분 요 사이즈 선호하시죠. 뭘 심어놔도 이쁘니까. 벤바디스니, 휴밀리스, 온슬로우 별의별 거 다 들어가도 이쁘잖아요. 그 다음에 수련철화 같은 거 제가 이번에 판매했던 수련철화 이런 아이들 다 들어가도 이쁩니다. 그리고 창 외두짜리 하나씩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 요런 데다가 하나씩 식재하시면 환엽 주피터 같은 애들 예쁘죠. 베로니카 이런 애들 제가 좋아하는 애들만 얘기하고 있죠. 오라클. 자, 전 오라클도 참 좋아해요. 그 아이 색깔 물들면 엄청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요. 시간이 좀 길어졌어요. 제가 이렇게 미소토에서 이제 키우다가 식재를 하는 아이들은 조금 식재하는 시간이 길어져요. 풀분에서 툭툭 뽑아갖고 심는 아이들보다 오히려 얘네들은 뿌리 한 번씩 하긴 하고 막 이제 이 미소토에서 잘 컸나 그런 거 확인해 드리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laughs> 자, 얘보다는 조금 훨씬 큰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요렇게 화분 사이즈는 조금 더 큽니다. 그러면서 요렇게 아이가 지금 들어와서요. 제가 아유 먼지 좀 털어. 먼지. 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laughs> 우리 고객님들 이쁘신가요? 나만 이쁜가? 이쪽으로 좀 와야 되겠네. 제가 요즘 카메라를 <laughs> 멍청이같이 카메라 잘 못 맞춰요. 요거는 제가 아까 눌렀으니까 보상하듯이 손톱 조금 망가졌으니까 살균 처리해 주는 거예요. 솔직히 제 손에도 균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부서지면요. 흑장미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이렇게 빨갛빨갛하게 손바닥에 있잖아요. 이렇게 손톱 끝에서 이게 손톱 끝이 지금 약간씩 부셔졌다는 거예요. 근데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균제를 뿌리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가끔 제가 이거 뭘 뿌리나 하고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냥 살균제입니다. 어떨 땐 또 깍지가 있을 때는 뿌리 쪽부터 이렇게 그 깍지를 좀 닦아 가지고서 제가 그때는 이제 충을 쓰는 거고요. 얘 뿌리 내리나? 아, 귀여워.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오늘 이렇게 지금 란다자리분에 란다자리분 요 흰색분 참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는 원래 갖고 있었던 거고요. 이게 22년도 9월이니까 오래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쁘네요. 흑장미도 예쁘고. 야, 20분 넘게 찍었어. 체리장미. 그러니까 몇 년씩 키웠어도요, 안 키우려고 작정을 하고 물을 안 주고 화분을 넓은 걸 안 썼더니, 그리고 나는 너를 군생을 만들 거야 했더니 얼굴이 뭐 하나에서도 얼굴이 두 개에서도 뭐 이렇게 얼굴이 작게 큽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또 분갈이를 해줬으면 좋았을 걸. 근데 분갈이도 안 해주고 <laughs> 이런 식으로 키우니까 요렇게. 그래도 어디예요? 아프지 않은 게 어디예요? 솔직히 저는 어머 이 안에 막 깍지 있고 가루깍지 있고 그러면 어쩌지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얼굴이 예쁘잖아요. 얼굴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쁘면 괜찮은 거예요. 뿌리 쪽이 괜찮다는 겁니다. 아, 아리엘 얘는 물도 색감도 들어오는 것도 얘는 도대체 무슨 매력이, 얘는 진짜 키우기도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 그래서 아리엘 저번에 합식을 하긴 했는데요. 군생 만들어 볼 욕심에 합식을 제가 몇 송이를 했었죠. 아우, 철화 예쁘네요. 작년에 조금 가격 좀 주고 산 건데. 자, 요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란다자리분 흰색분 제가 주문한 사이즈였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또 이쁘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수량은 몇 개 되진 않지만 이렇게 해서 제가 란다자리분 쭉쭉 소개를 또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